친구들 안녕!
안녕!
5월 24일 화요일 QT 시간입니다.
시간입니다.
지윤이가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하나님, 오늘 말씀을 읽을 때 바르게 잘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 제목을 지윤이가 읽어볼까?
하나님의 힘을 주셨어요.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11장 1절에서 15절 말씀인데 책에는 4절에서 7절까지 나와 있는데 우리 5절부터 7절까지 지윤이가 먼저 읽을까?
사울이 자기 소를 몰고 밭가는 일을 마친 후에 집으로 돌아오다가 백성들이 우는 소리를 듣고 물었습니다. 백성들에게 무슨 일이 생겼소? 왜 울고 있소? 백성들은 야베스에서 온 명령을 전달하는 사람이 자기들에게 한 말을 사울에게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사울이 그 말을 들었을 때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사울은 매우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그는 소 두 마리를 잡아서 여러 토막으로 잘라내고 그 토막을 명령을 전달하는 사람들에게 주었습니다. 사울은 명령을 전달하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그 토막들을 이스라엘 모든 땅에게 전하게 하였습니다. 명령을 전달하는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서 외쳤습니다. 누구든 사울과 사무엘의 말을 따르지 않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의 소도 이렇게 하겠소. 이 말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를 매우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두 모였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을 지훈이가 한번 설명을 해줄 수 있을까?
네.
천천히 한번 해봐봐.
암몬왕 나하스가 이스라엘 야베스에 가서 사람들을 괴롭혔어요. 야베스 사람들은 이스라엘 여러 지역에 사람을 보내서 도와달라고 했지만 아무도 도우러 가지 않았어요. 사울이 소를 끌고 오다가 이 소식을 들었을 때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강하게 들어왔어요. 하나님의 영이 들어오자 사울은 더는 진꾸러미 뒤에 숨어있던 부끄럼 많은 사람이 아니었어요. 자기 소를 잡아 토막 내용을 이스라엘에게 보내 모두 싸우러 나오라고 강하게 명령했어요. 하나님이 사울에게 힘을 주시자 사울은 강한 용사 용감한 왕이 되었어요.
오늘 말씀 이해를 보니까는 사울이 처음엔 어떤 사람이었다고?
부끄러움이 많은 사람이요.
부끄러움이 많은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 근데 그 사울에게 누가 들어갔다고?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영이 들어갔다고 이야기를 했지. 근데 이 말씀 처음에 누가?
암몬 왕 나하스.
암몬 왕 나하스가 누구를 괴롭히려고 갔다고 그랬지?
이스라엘 야베스에 가서 사람들을 괴롭히려.
이스라엘 그 야베스에 갖고 사람들을 괴롭힌 거야. 그래갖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와달라고 했는데 아무도 도움을 주지 않은 거야.
그때 이제 그 사울이 그 이야기를 듣고 여기에 보니까 화가 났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 그러면은 우리 질문을 우리 지훈이가 한번 읽어보고 답을 해볼까?
하나님의 영이 강하게 들어오자 사울은 어떻게 되었나요? 불의에 대하여 되게 화가 난 것 같아요.
화가 났다고 이야기를 했지. 불이라는 것은 나쁜 거를 보고 참지를 못하는 걸 이야기하거든. 그러니까 사울이 하나님의 영이 들어가니까 불의를 보고 참지 못하는 용감해진 사람이 된 거지. 자, 두 번째는
사울은 소 두 마리를 토막내 무엇을 하였나요? 그 토막을 명령을 전달하는 사람들에게 주었고 그 토막들을 이스라엘 모든 땅에게 전하게 하였어요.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주었지. 그러면서 사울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
누구든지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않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의 소도 이렇게 하겠소.
이렇게 말을 하자 이스라엘의 모든 지역의 사람들이 누구를 두려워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
여호와요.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다고 그랬지. 그래가지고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다 모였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오늘의 말씀의 내용이야. 자, 그러면 전도사님이 질문을 한 가지 더 하고 싶은 것은 사울이 이러한 행동을 한 것이 누가 힘을 주셨기 때문에 가능했을까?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주셔서 가능했던 거지. 그럼 지윤이가 교회에 나오면서 이런 것들이 변했어요 하고 하는 것들이 있을까?
이제 태권도 품띠 심사를 따야 했었는데 그때 조금 더 자신감이 생겼고 두려운 마음이 사라지고 잘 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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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랬구나. 그래. 이렇게 사울 왕처럼 지훈이도 자신감도 생기고 두려운 마음들이 사라졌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지훈이가 더 이제 자신감도 생기고 두려움도 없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약한 사람들을 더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지훈이가 되었으면 좋겠네. 그럼 우리 마무리 기도를 우리 지훈이가 하고 마칠까?
하나님, 사울이 용감해졌듯이 저도 용감한 사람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